네, 조금 전에 하트를 다 완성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본을 보시면은 하트를 만들었고 그 하트 위에 화이트데이 무슨 선물을 해야 될까, 뭐 사랑스러운 그녀에게 최고의 선물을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글자를 여기 따라서 쓸 수 있게, 물론 따라서 써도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동그라미 원투를 갖다가 어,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둥그렇게 말아주는 기능 있죠? 그런 걸로 쓰셔도 되겠어요. 두 가지 형태 해볼게요. 하나는 Warp Text Tool로 해보고 또 하나는 패스에다가 글자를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은 일단은 글자를 한번 써볼게요. 어, 색상을 바꾸고 그리고 Type Tool로 toolbox에서 Type Tool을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캔버스에 클릭, 그리고 옵션에서 글자 크기, 그리고 글자 폰트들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글자를 한번 써볼까요? 네, 화이트데이 무슨 선물을 해야 될까라고 제가 글자를 써봤어요. 네, 이렇게 위에다가. 그러면은 얘네들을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주시면 되겠죠. 동그랗게, 동그랗게 마는 거는 Type Tool로 글자를, 예, 글자를 블럭을 잡으시고, 그리고 위에 Warp Text Tool에서 여기서 스타일에서 아치 선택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휘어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Bend를 이용해서 휘어지는, 어, 부분을 적당하게 만들어서 주시고, 그리고 오케이 눌러주고 이동 툴로 이렇게 이동시키면 되겠어요. 근데 글씨가 너무 크죠? 글자를 줄여보도록 하는데, 예전에 어떤 도형을, 예, 크기를 수정하거나 변형할 때 쓰는 transform이 있다고 했었어요. Edit 들어가시게 되면은 Edit에서 Free Transform, Free Transform 클릭, 그리고 Shift 키를 눌러서 줄여주세요. 이렇게 줄여서, 예, 위치를 나름대로 사이즈 맞춰서 잘 크기를 조율을 해주세요.
네, 요렇게 해놓고 엔터 치시면은 되겠죠. 요거는 이제 Warp Text Tool을 이용해서 만들었죠. 요거 말고요. 우리가 path로 한번 그려볼게요. 예전에 우리가 pen tool로, pen tool 가볼게요. pen tool로 모양을 만들어서 그 pen tool을 따라서 예, 글자를 쓰는 게 있었죠. 그래서 뭐 pen tool을 갖다가 이렇게 하트 모양을 만들어서 하트를 따라다니는, 따라서 글자를 쓰는 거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지금 하트를 만들었죠. 하트를 select 해볼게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thumbnail 박스를 클릭하게 되면은 하트가 돼요. 하트가 이렇게 select 되죠, 외곽이. 그럼 요 상태에서 여러분들 path를 열어볼게요. 상단에 윈도우 메뉴에서 Path, Path를 여시면은 지금 path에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는데 옆에 보시게 되면은 pull-down 메뉴가 있을 거예요. 요 pull-down 메뉴를 클릭 하시게 되면은 하나, 둘, 셋, 네 번째, 네 번째 보면은 Make Work Path라고 돼 있을 거예요. 우리가 보통 path를 만들면 여기 work path 돼 있죠? Make Work Path, Work Path를 만든다는 얘기예요. 뭐를? 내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포토샵 관심 많으시죠? 포토샵 어렵다고 하신 분도 계시고 또 쉽다고 하신 분도 계시는데 한번 제가 어, 포토샵 사이트를 하나 가르쳐 드릴까 싶어요. 동영상 강좌가 한 천 개 이상 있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검색창에다가 B, B, 아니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비비안이라고 쳐도 되고요. 비비안 포토샵이라고 쳐도 되는데 비비안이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비비안으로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밑으로 내리시게 되면은 여기 사이트가 있죠. 사이트 보시면은 뭐 남양 비비안, 비비안 블로그, by 비비안 있는데 여기 아, 다섯 번째 보시게 되면은 비비안 포토샵이라고 있어요. 여기 비비안 포토샵 얘네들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네, 비비안 포토샵 사이트로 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 여기 강좌가 고려대 등 전국 열두 개 대학에서 서비스되고 있대요. 한국 에이치피, 경기도청 뭐 이런 곳에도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외국어대, 뭐 성신여대, 건국대, 경희대 이런 데도 서비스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믿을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어, 왼쪽에 메뉴들을 쭉 보도록 할까요? 네, 메뉴 포토샵 질문에 여러분들이 공부하다가 잘 모르는 거 있으면은 질문하시게 되면은 동영상으로 답을 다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네, 이미지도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어요. 모델 소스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런 어떤 모델 이미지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오픈마켓 창업하실 때 또는 어 뭐 광고 디자인 하실 때 이런 이미지들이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이런 이미지들도 다 무료로 제공해 준다고 하니까요. 예, 뭐 좋겠죠. 예, 무료로 준다고 하니까. 요런 것들 실질적으로 한 컷에 이만 원, 삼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 이미지들이에요. 이런 것들 정회원이 되시면은 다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밑에 지점토 이미지도 있네요. 지점토 이미지, 이런 어떤 지점토 이미지들도 가격이 되게 비싸요. 이런 것들도 예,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추석 이미지도 있는가 봐요. 아직 추석은 아니지만 추석 때 되면은 굉장히 잘 나가는 그런 상품 중에 하나죠. 이런 추석 이미지들도 무료로 다 제공을 해준다고 해요. 이런 것들 템플릿 같은 경우도 다 제공해 준다고 하니까요. 얼른 오셔서 정회원 되시길 바래요. 또 어, 포토샵 어떤 강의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쇼핑몰 상세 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 깜빡이는 할인 폭탄 만들기, 상세 페이지 링크 페이지 만들기, 그 다음에 뭐 상단 타이틀 박스 만들기, 네, 그 다음에 뭐 유리에 비친 효과 만들기, 간식 타임 만들기, 뭐 무료 배송 이벤트 버튼 만들기, 캘리그라피 만들기, 뭐 다양한 강좌들이 있어요, 얘네들. 예. 그리고 뭐 보시게 되면은 배경 만들기, 도트 배경, 킹핀 가위 자른 것 같은 느낌 내기, 그 다음에 글자 박스 만들기, 시선을 집중시키는 뭐 엠보스 효과 만들기, 방사형 배경 만들기, 뭐 쇼핑몰 타이틀 히트 만들기, 뭐 여러가지 다양한 강좌들이 천 개나 있다고 해요. 그런 어떤 천여 개 강좌가 예, 올해도 더 올라간다고 해요. 그래서 올해는 잡화, 오픈마켓, 화장품, 구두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세분화돼서 여러분들이 원하고자 하는 카테고리에 맞춰서 강의를 올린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디자인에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리고 다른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포토샵 강좌를 천여 개 이상, 예, 수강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 다음에 네, 천여 개 강좌를 평생 그냥 한 달, 두 달 그냥 듣고 마는 게 아니라, 예, 한번 정회원이 되시면은 평생 수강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정회원들 대상으로 해서 이런 어떤 웹툰, 예, 홍보 광고도 해준다고 해요. 그리고 디자인에 필요한 리소스, 보통 다 하면요, 이거 백만 원이 넘어요. 아마 천만 원 가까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일이 다 계산하면은. 보통 다른 이미지 사이트에서는 한 컷에 이만 원, 오천 원 막 그렇게 팔거든요. 그거 다 계산하면은 거의 천만 원 될 거예요. 그런 것들 다 공짜니까, 예, 정회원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요, 여러분들 사이트 홈페이지를 유튜브에 광고를 해줘요. 그러니까 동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그 동영상을 여러분들 사이트나, 예, 그런 곳에 간접 광고를 시켜가지고 유튜브에 올려서 홍보를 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몇 가지 동영상 형태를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드려요. 그 동영상을 올려서 블로그 지수도 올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천 개 더 올릴 생각이에요. 예, 지금까지는 대략적으로 그냥 오픈마켓 상세 페이지 그런 식으로 올렸지만 이천십사 년에는 조금 더 세부적으로 뭐 구두 디자인 상세 페이지 또는 뭐 의류 디자인 상세 페이지 또는 가방 디자인 상세 페이지, 액세서리 디자인 상세 페이지 이런 식으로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작업을 해서 올린다고 해요. 근데 요런 혜택이 평생 오만 원밖에 안 한대요. 예, 여러분들 일찍 가입하면 가입하실수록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만화 광고 되게 재밌죠. 이런 만화 광고 이런 것들도 재밌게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번 네, 비비안 포토샵 오셔가지고요. 이 많은 혜택을 누리시길 바래요.